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출판사 올려드릴게요. 브이아이피 가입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출판사 핫했죠. 금요일날 얼마 터졌어요? 육천억. 제가 말했어요, 여러분에게. 삼성출판사 천억 요래 터졌을 때, 이천억 터졌을 때 지켜보라 했죠. 관심을 가져라 했죠. 여러분들은 그런 걸 관심을 안 갖잖아. 맨날 잊어먹잖아. 까먹고 잊어먹고, 아 깜빡했네, 아 수익이 나네 안 나네, 올라갔네 안 갔네, 이러면 안 돼. 여러분들 제발 좀 정신 차리세요. 정신. 주식은 뭐다? 전쟁터란 말이에요. 전쟁터. 여러분이 이 수익을 안 나잖아요. 그럼 누가 여러분 수익은 다 까요. 이렇게 다 까인다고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은 제 유튜브 저는 대놓고 이야기해요. 이 추세가 상승 추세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락 추세를 가지고 계신단 말이에요. 종목을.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이해하시겠죠? 그럼 어떻게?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 방으로 오세요. 네, 그리고 삼성출판사예요. 삼성출판사. 야, 몇 프로 올라왔어요? 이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죠. 저희 방에서 추천했죠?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팔 퍼센트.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Thank you지. 이십팔 퍼센트면 일 퍼센트 출발해갖고 이십팔 퍼센트 수익 냈으면 thank you죠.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식시장 돈 벌러 왔지 놀러 온 거 아니잖아요. 여기가 무슨 투기판도 아니고, 아 투기판이야. 돗대기 시장이고 투기판이야. 솔직히 대놓고 이야기 해드릴게요. 그냥 까드릴게요. 투기고 투기고 돗대기 시장이야. 무슨 투, 투자는 무슨 투자예요. 주식에 투자가 어디 있어요. 사람들 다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구십구 퍼센트는 뭐다? 투기판이야. 투기판, 투기판. 그냥 그날 어떻게든 수익 나면 thank you야. 그냥 똑같아. 여러분들 수익 나면 thank you야. 손실 나면 안 돼. 수익만 나면 돼. 수익만 나면 돼요. 무조건 수익만 나면 돼. 저는 대놓고 이야기 하잖아. 까잖아요. 신경 안 써. 이해가시죠? 뭐가 말 하든지 말든지 제 자유예요. 자유. 그럼 여러분들 삼성 출판사 어떻게 된다? 월요일날 어떻게 될까요? 변동성 나와요. 월요일날. 이해가요? 십에서 십오 퍼센트 변동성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삼성 출판사. 그럼 당연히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나오면 어떻게 돼? 당연히 수익을 챙겨야지. 이렇게 올라왔는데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올지언정 수익은 챙겨야지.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올지언정 수익은 챙겨야지. 이해가시겠죠? 이해 가시나 안 가시나? 아, 또 안 가신다 이러면 또 머리 아파. 하, 오만 사천 원까지 가니까 제가 찝어드릴게요. 오만 사천 원. 이 꼭대기 여기 이 오만 사천 원까지 갈 거니까 화요일날 단타를 치세요. 또 스윙을 하고 싶, 하고 싶으신 분들 삼성 출판사 어떻게? 이 상태에서 요래 있으면 지금 눌리면 들어왔죠. 여기서 캔들이 한 개 더 생기면 그때 스윙으로 지금 계속 눌리면 추세 상승이잖아. 잘 봐요, 여러분들. 추세 상승이잖아. 추세 상승의 횡보. 다시 이 파. 엘리어트 파동상 잘 봐요. 일 파 상승, 이 파 눌림, 삼 파 상승이야. 이제 삼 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삼성 출판사가. 삼 파가 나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 물어보잖아요, 제가요. 삼성 출판사 삼 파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고요. 당연히 홀딩이죠. 단타 치더, 칠 때 치더라도 주가가 올라가면 홀딩. 이해가시겠죠? 자, 잘 봐요. 너 이리 와봐. 저리 가봐. 잘 봐요. 주가가 상승, 거래량 상승, 오엠에이 상승, oscillator 상승, 엠에이씨디 상승, 거래대금 빵 오천억. 그럼 어떻게 됐어요? 주가 변동성이 나와요, 안 나와요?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변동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위, 아래 변동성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당연히 상승이죠. 주가는 당연히 상승. 이런 걸 기본적으로 이런 종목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 종목 찾기 힘들죠? 이런 종목을 찾으면 다른 종목도 다 동일해요. 다른 종목도 동일하게 요래 찾으시면 수익이 요래 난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도 찾으시면 수익이 나. 이해가시겠어요? 다른 종목도 동일하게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보시면 안 되고 집중해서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 구간만 이게 어떻게 되냐 잘 봐요. 일봉 이리 와봐. 일봉, 주봉, 다요. 월봉, 연봉 단디 봐요. 다 추세가 상승이잖아. 이 조건이 만족해야 된다. 이 조건이 일, 주, 월, 연봉이 다 조건이 만족해야 돼요. 그리고 분봉상 들어갔을 때, 자, 십 분봉 한번 딱 봐드릴게요. 축소, 여러분 동일해요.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다 어떻게 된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어떻게? 좋아. 이렇게 치고 올라갔죠. 눌림 나와. 그럼 어디? 여기 이십일선 있죠. 여기 이십일선이란 말이야. 여기서 매수 타짜, 매수! 들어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쫙 뻗어 올라서 딱 수익 실현하는 거야. 매수 타점. 그리고 이 차 반등 어디다? 요 이십일선, 십일선, 이십일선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 기다렸다가 어떻게 여기까지 매수, 타점, 매수 수익 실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먹는 거야. 일 차 파동 먹고 기다려. 이 차 파동 먹고 이렇게 먹는 거란 얘기예요. 이건 십 분봉이에요. 이해가시겠죠? 거래량 터지는 거 어떻게 돼요? 빵! 오엠에이 상승 빵! 여기 봐봐요. 거래량 터지니까 오엠에이 빵! 거래량 상승 빵! 여기서는 엠에이씨디 oscillator 상승이죠. 그럼 주가 빵 올라가죠. 여기서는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꺾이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어떻게? 폭락하잖아.
이거 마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이 전제 조건이 야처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래 되고 여기 맞아 떨어져야 돼. 밴드 밖에 나가면 어떻게 해? 수익 실현. 항상 잘 단대봐요. 여기 중요해. 요, 요 포인트, 요 자리가 중요해. 아주 중요한 자리예요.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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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중요한 게 왜 중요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매도 타점 못 잡는 이유가 뭐다? 모르기 때문에. 야가 한 파, 이 파, 삼 파 올랐어. 삼십 분 올랐단 말이야. 근데 야 시가가 어디 출발이야? 야들은 봐봐요. 밴드 안에서 출발하죠. 볼린저 밴드 안에서. 볼린저 밴드 안에 출발한단 말이야. 근데 야는 봐봐요. 시가가 여기 볼린저 밴드 밖이야. 아가씨가 집을 나갔어. 제가 항상 나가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들어온다 했어요? 나간다 했어요? 무조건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시가 깨고 내려오죠? 그럼 그 다음 캔들도 눌림, 눌림, 눌림 이래 간단 말이야. 그럼 오일선 타고 올라갔다가 또 오일선 지지 못하면 어떻게 해? 또 눌림, 눌림, 눌림 어디 이십일선까지. 여기서 밴드 상단 맞으면 어떻게? 상단 맞잖아요. 밴드 공간이 좁아졌잖아요. 요 공간이 좁아졌죠. 요 좁아졌으면 어떻게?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시는 거예요. 요 기법만 아시면 여러분들은 하루에 매일 그냥 십만 원이 됐던 이십만 원이 됐던 삼십만 원이 됐던 오십만 원이 됐던 백만 원이 됐던 매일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이 기법만. 여러분 자본금 차이가 있겠지만은 매일 십, 이십, 삼십, 오십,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매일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이 기법을 모르면 수익이 난다 안 난다? 수익이 안 나. 이 기법을 알아야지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이게 뭐다? 삼성 출판사인데 이, 이슈가 있죠. 일, 주, 월, 연, 분봉이 다 동일해. 그 동일한 조건에서 제가 말씀드린 조건 있죠. 이 조건에 만족하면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 조건에 만족 안 하면 수익이 안 나. 조건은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만족을 해야 된다. 만족하면 수익이 난다. 이해가시겠죠? 그럼 대박이에요. 대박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근데 만족이 안 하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거예요. 그리고 브이아이피방 희망은 문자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한 달에 십오만 원이고 금액도 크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백만 원, 오백만 원짜리 가입해봤자 수익도 안 나. 이해가시겠죠? 똑같아 하고 리밸런스 종목 상담도 해주지도 않아. 쟤네들 나쁜 놈들 돈은 돈대로 받고 해주지도 않고. 근데 어떻게 박스테파노는 그런 걸 다 해준다 안 해준다? 여러분을 위해서 다 해드려. 수익 나기 위해서 다 해드려. 이해가시죠? 수익 나기 위해서 다 해드린다고. 왜냐? 제 취지가 외국인 기관한테 여러분이 수익 나라고 해주는 취지로 하-, 카톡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항상 수익 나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익만 나면 어떻다? Thank you, thank you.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여러분들 수익만 나면 thank you. 네. 근데 수익이 안 나면 어떻게 된다? 안 된다. 항상 여러분에게 수익을 전제로.
이해가시죠? 항상 박스테파노 어떻게 브이아이피방에 가입하셔가지고 같이 같이 매매하냐. 같이 제가 때로 이야기할게요. 같이 매매하면 재밌어. 여러분들 주말에 쉬고 막 종목 찾는다고 하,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왔다 갔다 막 정신줄 놓고 막 그래 할 필요가 없어요. 이해가시겠죠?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박스테판하고 같이 종목을 추천하면서 같이 가지고 계신 종목 다 들고 와가지고 박스테판한테 질문을 하세요. 하고 제목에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문자 남겨주세요. 네, 박스테판이었습니다.